안녕하세요, 롱이입니다. 오늘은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를 해볼 건데요. 월드 4 프로즌 대지를 할 겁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저번에 월드 3을 깬 기억이 나네요. 오늘 위쪽에 올라와서 프로즌 대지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로즌 대지. 아, 또 저 악당이 나오네요. 오늘은 중간선까지 깰 계획입니다. 도토리다. 전 도토리가 너무 좋습니다. 으! 오! 안 돼! 아, 그냥 여기에서 뛰면 될 것 같은데. 순조롭게 스타코인 하나 먹었네요. 뭐야? 어? 뭐지? 오, 콩나물이다. 아니, 이렇게 두 번째 스타코인이 쉽게 나오다니. 세 번째 스타코인은 어디에 있을라나? 도토리 진짜 많이 준다. 안 돼! 안 돼! 살려줘!
여기다 던지려고 했는데. 오, 아파, 저기. 아니, 순조롭게 스타코인 먹었으면서 죽었네요. 오, 다행이다. 오, 안 돼! 으아, 뛰어! 응? 스타코인을 본 것 같은데. 오! 아, 달려! 이게 뭐지? 아, 보너스 나오면 어떻게 저희 가지? 스타! 아! 달려! 달려! 제발 살자! 난 살고 싶단 말이야! 스타코인 다 먹고 1업 했네요. 어? 파란 요시네? 요시야 와. 펭귄들이 가득한 눈의 고장? 뭐야? 얜 날지 않네? 어! 뭐야, 쟤 펭귄이야? 설마? 어! 그래. 어! 안 돼! 오, 좋았어. 펭귄이 아이템이 되었군. 으휴. 전 아이스가 좋으니까 아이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? 비누방울 밟을 수도 있네? 오. 오. 동전 파밍. 응? 도토리다. 안 돼, 도토리 어디가? 으아! 도와!
오씨. 아직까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빼먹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? 오! 오! 와. 오! 오! 오, 역시 아교씨가 짱이구만. 세 번째 스타코인 아니지? 오씨. 응. 그쪽은 잔인하다. 왜 펭귄을 동전으로 만들어버렸어. 우선 얘 버려. 아, 버려. 오우씨. 난 아이스를 먹지 않겠어. 아이스 먹으면 저거 못 먹을 것 같아. 스타코인. 오, 됐다. 어! 도망가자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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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! 보너스가. 나 이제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? 아! 거품이 타고. 이게 쉽지가 않네. 오후. 몰라, 다음에 보자. 저거, 스타코인 다시 먹으러 갈게요. Let's go. 오, 좋아. 오, 저기야. 난 사실 도토리가 더 좋은데. 도토리, 도토리 달라고? 도토리, 도토리, 도토리 달라고, 도토리, 도토리. 도토리 하나도 안 주네. 도토리 줄 줄 알았는데. 아이스. 불보단 아이스지. 오!
나 순간 도토리인 줄 알고 날려고 했는데 갑자기 낙하했어. 어! 오우. 이렇게 하니까 안 나오네. 돼지. 아기요시 돼지였. 오, 진짜 많이 먹는다. 그만큼 아기요시 좋아. 근데 먹고 싶은데. 아! 아! 아파! 너무 아파. 도토리 나와라, 도토리. 오, 도토리가 아니네. 도망가. 왜 알아서 떨어지지? 올라가게 해줘. 3단 점프! 아! 안 돼! 이렇게 여기서 버블을 쓰라는 것 같은데. 동전이 저렇게 돼 있으니까. 올라갈 것 같은데. 아, 시간이 안 남았어. 응? 오!
안 돼, 올라갈 것 같은데. 오, 올라왔다. 자, 저기 있어. 이거 떨어지면 진짜 위험해. 아! 다시 올라왔어. 먹었다! 가자, 가자, 요시야. 가는 거야. 됐다. 알기 조금 안 좋은데. 요시한테 배신당한 적이 있어가지고, 여기서. 아, 또 배신당했어. 요시한테. 아, 요시 두고 그냥. 요시야 그냥 나 두고 갔어. 난 그럼 어떡하라고? 좋았어. 아이스 먹고 힘을 내자. 오씨, 저 뭐야? 대왕고등이다. 어디요? 나 무서워. 제발 살려줘. 그래, 아래로 오지 마라. 그래, 얼어있어. 왜 안 오는 거야? 아니! 됐다. 깔끔했어. 오, 안 돼! 내가 얼마나 힘들게 올라왔는데.
첫 번째 스타코인. 오씨. 오, 위험해. 와라, 와라. 태어나자마자 넌 얼어야 되겠다. 오씨, 내가 끼겠어! 안 돼. 오, 진짜 위험했다. 두 번째 스타코인은 어디 있는 거야, 대체? 오우. 저기 있다. 안 돼! 아이템이 얼마나 맞지? 맞네. 그거 조금 쓰기 아까운데. 버섯이 있으면 버섯 쓰려고 했는데. 버섯이 없네. 오, 위험해. 오, 다행이다. 안 돼! 제발 살려줘! 응. 역시. 오, 왜 이렇게 와르르 많아. 으아! 아! 죽어! 원래 보통 이런 데 있는데. 응? 뭐 이거? 여기 있었네. 불로 잡을까?
아, 또 마법 부리겠다, 마법. 아, 마법이야. 어떻게 진화할까? 뭐야, 저거 월드 3에서도 있었던 거 아닌가? 오씨. 변한 게 없네. 아직 많이 발전해야 돼. 근데, 오씨. 다행이다. 하마터면 저 죽는 줄 알았어, 진짜. 아, 그래. 요시 잘 기다리고 있었어. 다음에도 같이 가야지. 시간이 조금 많이, 생각보다 많이 지나가지고, 이 뒤에는 다음번에 깨도록 하고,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만나요.